안녕하세요. 저는 조은우 마술사입니다. 오늘은 동전 마술을 해볼 거예요. 자, 여기 이분이 동전을 꽉 쥐고 마음에 드는 동전을 돌려봐서 꽉 쥐는 거예요. 자, 한번 해보시죠. 마음에 드는 동전을 꽉 쥐세요. 손 좀 줘봐요. 어딨어? 손. 손 어딨냐? 꼭. 자, 제자리에 놔세요. 놨어요? 자, 엉트로 바트라.
맞아요.
이 동전을 존재 밝혀라!
저거는 공간이에요. 이거 작은 거.
어. 이거요?
저건 작은 거. 지금은 오십. No, no. 이거는 뭐죠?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는 오십.
이건가요?
이거는 작은 거요?
큰 거요, 작은 거요?
나도 몰라요. 큰 거예요.
이거요?
예.
자, 이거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독자 여러분, 재밌는 맛을 봤나요? 보다시피 어떻게 알았을까요? 이거는 열을 손바닥을 꽉 쥐어가지고 열을 내는 마술이었어요. 열을 내가지고 제가 맞출 수 있던 거예요. 구독자 여러분, 이, 이 동영상을 봐줘서 감사합니다. 조은우의 와 신기하다 동전 마술쇼. 이 동영상을 봐줘서 감사합니다. 다 봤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끝! 고!
자, 나는 좋아요입니다. 내가 마술소로 합니다. 동전으로. 어, 형, 뭐 갖고 있어? 어, 오십,
음, 제가 지금 동전을 꽉 쥐는 역할을 맡을 거예요.
오십이에요? 백이에요?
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죠! <laughs>
근데 큰 거예요? 작은 거예요?
아니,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죠. 계속 있고.
음, 근데,
아니, 아직 안 시작됐어요. 안 했어요. 됐어요.
근데 이거예요? 어, 큰 거예요?
얘기해주지 않을 거예요.
응, 내가 말해줬잖아요. 이거예요?
아니요.
근데 오십이에요? 백이에요?
열을 이렇게. 어떤 게 더 뜨겁나요?
잠깐만요.
따뜻해요, 이게? 뭐가 제일 따뜻해요? 손가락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 중에 뭐가 제일 따뜻하나요?
이거 더 따뜻하나요? 저는 다시 한번 꽉 찰게요.
음, 이거예요.
맞습니다!
이거는 혀, 이거는 마술쇼에서 나온 건데요. 내가 맞췄어요, 이걸로. 어떻게 한 거예요? 나는 좋아요님이다요. 바이! 지워줘.
이상. 자, 하이리, 하이리, 하이리 마법사의 마술사, 또한 마술사이기도 하고 멋진 마술 잘 보셨나요?
네!
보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
안녕. 내가 이 동전을 맞췄어요. 그거는 어디였어요?
끝났습니다.
끝났습니다. 아!